자, 여러분들, 자, 소매도 다 박아서 오버록을 쳤어요. 그러면 이제 옆구리를 쫙 박을 건데요. 자, 옆에를, 옆에를 박을 거예요. 이렇게 맞춰서 시접은 솔기 쪽으로 넘어가게. 아, 요거를 얘가 옆에가 차이가 나서 그냥 박아서 오버록을 치겠습니다. 지금 바쁜 관계로 자, 소매 쪽에서 소매 쪽에서 몸판 쪽으로 시접을 보내야 돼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해서 자, 솔기를, 솔기는 소매 쪽으로 넘어와야 돼요. 아, 몸판 쪽으로 넘어와서 직선으로 박아주시는 거예요. 여기는 직선으로 박고, 얘도 직선으로 박고, 얘는 앞뒤가 차이가 나서 네, 여기까지만 박을게요. 그 다음에 옆선을 또 박겠습니다. 소매 쪽에서 박으셔야 좋아요. 시접이 몸판 쪽으로 넘어가게 그 중심선을 맞춰서 트임 선까지만 박겠습니다.
트임 선까지만 박아서 얘를 갈라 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커프스를요, 여러분들 커프스를 이제 심지를 붙였어요. 심지를 붙여가지고 영 점 오 시접만 남겨두고 이제 접고 시접을 일 센티미터 접고 요걸 만들고 위에 거를 이렇게 이렇게 덮어 씌웠어요. 그러면 이제 박았을 때 얘가 조금 커져 있다 그랬죠? 어, 원단 두께만큼. 그러면 작은 쪽을 먼저 중간에다 놓고 박겠습니다. 영 점 오 시접만 줬어요. 커프스는 완성 치수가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소매도 이십사고. 자, 이렇게 해서 자, 밑에 거는 펼쳐 놓으시는 거예요. 밑에 거는 펼쳐 놓고 이제 위에 쪽은, 위에 거는 이렇게 올려놓고 영 점 오만 시접을 줬어요. 아예 안 잘라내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심지 붙여서 얘를 싹 뒤집어서 이제 다릴 거예요. 얘는 펼쳐놓고, 자, 그래서 다릴 때도 얘가 기어 나오지 않도록 잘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로결로 해놨고요. 자, 중심을 딱 접어서 영 점 오만. 원단이 좀 고급을 써야 돼요. 있는 원단으로 했더니 공이 엄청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원단이 좋질 않아 가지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원단이 좋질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뒤집겠습니다. 뒤집어서 또 다려올게요. 다려오고 저기 옆선 처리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릴라, 다리는 거 보여주려니까 또 이 동영상을 또 들고 가야 되고 그래서 제가 붙였습니다.